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기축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축일주는 물상적으로 기토와 축토의 조합이니까 간여지동으로 모두 토, 그러니까 음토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기토는 우리가 논이나 밭과 같은 이런 전답, 들판을 상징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축토는 동물로서 소가 되죠. 그래서 밭을 가는 소 또는 들판에 있는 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축일주는 대체적으로 매우 사람이 근면성실하고 또 삶의 모습이 궁핍하게 사는 그런 모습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대체적으로 심지가 매우 굳어서 소신대로 자기의 소신을 지키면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밭을 가는 소라는 것은 매우 순하고 고지식한 그런 면이 보이기 때문에 인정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다른 물상으로는 이제 기토도 음토, 그러니까 논밭이고 또 축토도 음토니까 논밭으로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들판의 물상이죠. 또는 전답이 쭉 연결되어 있는 모습 또는 층계논 이런 물상을 가지고 있어서 기축일주는 만물을 육성하고 부양하는 그런 물상으로 교육계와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고 또 인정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외에 기축일주는 또 축토는 계절적으로 겨울에 해당이 됩니다. 이 계절적으로 축은 겨울이죠. 한겨울이죠. 그런데 한겨울의 논입니다. 그래서 화기가 매우 필요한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화기라는 것은 이제 병이라든가 병이나 정 이런 것들, 병이나 정, 사나 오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화기를 반기게 되는데 인성을 반긴다. 십신으로 치면은 이 화기라는 것은 인성에 해당이 돼요. 인성에 해당되니까 사주의 화기를 보면은 이 학문 계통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전반적으로 인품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일지에 있는 십신으로 본다면 일지 십신은 비견이 되죠. 그래서 사람이 좀 지나치게 주체성이라든가 또는 고집이 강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는다 이런 의미도 될 수가 있고, 또 간여지동으로 지금 기축일주는 이제 간여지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토의 간여지동 이것으로 인해서 부부의 인연은 그렇게 깊지 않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기축은 또 자기 입묘하고 상관이 입묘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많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자기 입묘하니까 어떤 그 비밀이나 사연을 안고 있는 사람이다, 또는 신념이 굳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신살로는 이 축토가 기축일주 자체가 곡각살에도 해당이 되고 또 축토는 탕화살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비관하거나 또는 약물에 중독되거나 그런 현상들, 또 여러가지 수술이라든가 이런 거, 중년 이후에는 어떤 그 근육이나 뼈와 관련돼 있는 쪽에 건강에 문제가 오기도 하고 수술을 하거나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은 이제 이러한 기축일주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병오년에는 기축일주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했을 때, 병오년에는 조금 전에 말했지만 겨울론에 이 화기가 필요한데 병오는 오리지널, 그러니까 간여지동으로 화기 인성이 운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일지에 오화가 들어왔는데 축토는 이 축과 오의 관계는 우리가 이제 신살로는 원진에도 해당이 되고 또 해, 그러니까 형충파해할 때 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일을 하는 과정에 다소 지연이 되거나 또는 장애물을 만나기 쉬운 그런 상황은 되지만, 그러나 매우 좋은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경험할 수는 있지만은 그 결과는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노력을 했는 과정은 힘들지만은 노력에 대한 어떤 결과는 좋은 결과를 받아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특히 기축일주가 이제 금년에 학생이라면은, 학생이나 어떤 수험생이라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고요. 또 공부를 하는 학자들에게도 매우 좋은 그런 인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뭐 오랫동안 헤어져 있었던 가족이라든가 이런 곳으로부터 새로운 어떤 소식을 듣는다거나 만남이 일어난다든가 하는 그런 일도 또 있을 수 있어서 의외에 기대 밖에 어떤 성과를 내거나 어떤 돈을 벌거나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아주 좋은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천간에 만약에 이렇게 갑이나 이런 것들이 갑을이 있다, 뭐 갑이나 을이 있다 그러면 특히 갑이 있다 그러면은 병오년은 매우 좋은 해가 될 수 있고요. 을이 있었을 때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갑과 을이 동시에 있다, 이렇게 되면은 병오년이 다소 불편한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갑을은 기축일주에게 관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갑을이 다 있다 그러면 관살 혼잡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병이나 정이 있는 경우에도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 외에 원사주에 만약에 무토나 기토가 있다 그러면은 병오년이 그렇게 반갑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토나 기토가 있으면은 이제 비겁이 있다는 뜻인데, 이럴 때는 이제 운에서 병오년 인성이 오면은 비겁에게 계속 힘을 북돋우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비겁을 부추게 되면 결국은 그것이 탈재로, 이런 구조에서는 이제 탈재로 이어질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경우에도 사주 전체 구조를 잘 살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죠. 단지 비겁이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여기가 이제 재격이다 뭐 이렇게 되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체 구조를 살피는 것이 좋은데, 어쨌든 당장에 무기토라는 비겁이 있었을 때는 좋지 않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자 경금이나 신금 같은 자 금은 식상에 해당이 됩니다. 식상에 해당이 되니까 병오년이 오면은 경금은 도식될 수가 있고, 신금이 오면은 이 경우는 이제 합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축월생이다, 축월인데 천간에 신금이 있다 그러면은 좋은 해가 될 수도 있어요. 상관폐인 되거든요. 이때는 이제 상관은 흉신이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 있을 수 있어서 월지를 살펴서 이 경우에는 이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용신이 뭐냐를 늘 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번째에 있는 거는 이제 신금, 그러니까 임수나 계수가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임수나 계수가 이 사주에 있다면은 그것은 이제 재가 있는 건데 임수가 있으니까 이 경우에 이제 임수나 계수가 있다면은 임수나 계수가 만약에 용신이라면은 좋은 운이 되고요. 용신이 아닌, 임수나 계수가 사주 내에서 용신이 아닌 경우라면은 그렇게 썩 좋은 결과는 가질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지지로는 신이나 이렇게 신이 있다 그러면은 괜찮고요. 유가 있다 그러면은 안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조금 말을 잘못했는 게 있네요. 경금이 있으면은 이것은 상관이니까 좋은 해가 될 수 있고, 반대로 했습니다. 신금이 있으면은 식신이에요. 기토가 일간이 음간이죠. 그래서 식신이니까 도식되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신금이 항상 이렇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금이 있는데도 또 경금과 같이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항상 그렇지는 않은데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지지에 신유가 있을 때, 그러니까 신이 있을 때는 괜찮고 유가 있을 때, 특히 월지가 신이라면 나쁘지 않고 유가 있으면은 좋지 않습니다. 유가 만약에 월지가 유라면은 유축합해서 신금이 이렇게 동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도식돼서 용신이 죽게 돼서 좋지가 않고, 또 월지에 해나 자 이런 것이 있으면은 제격이니까 이것도 좋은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오나 묘나 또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형을 한다든가 또는 파 이런 것들에 연결되기 때문에 다소 번거로운 일은 생길 수 있지만은 그러나 결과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축월이라는 추운 토양에, 얼어붙은 토양에 햇빛이 들었기 때문에 편안하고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기축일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